안녕하십니까, 농부놀이터입니다. 적과의 막바지가 되어가고 계시죠? 어떤 분이 고민스러워서 올렸는데 저도 우리 지인들하고 많이 고민스러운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. 이렇게 복숭이 이렇게 처지는 가지들이 있죠. 이런 가지들, 이렇게 축 처지는 가지들. 또 이것도 처졌잖아요. 예, 신생초들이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. 이렇게 빳빳하게 좀 1년 이상, 1년, 2년 된 가지들은 이렇게 빳빳하게 서 있는데 조금 덜 처지는데 빨리 처지는 신초들이 있어요. 근데 신초들 맨 끝에 보면 복숭들이 굵은 가지들이 이렇게 달리잖아요. 이렇게 달리잖아요. 그래서 어느 것, 적과할 때 어느 것 따야 될지 되게 고민스러운 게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여러 의견들이 계시는데 사실상 이렇게 여기 맨 위에 이렇게 굵어졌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있다가 빨리 빨다가 정부 우선의 원리에 의해서 맨 위에 옥신이 발생해서 맨 위에를 많이 치중을 하다가 점점 무거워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애가 굵어지고 이렇게 가지가 처지잖아요. 그러면 요 위에 애들도 굵어지게 된다니까요. 이런 경우가 이래요. 이렇게 솟아 있다가 무거워서 축, 축, 축 처지다 보면 여기가 제일 굵어져 있다가 이제 얘가 더 과가 굵어지면은 여기에 힘을 많이 받아요. 여기에 영양분이 많이 갑니다. 쭉쭉 쫙 빼는 힘이 있으니까. 처지면 처질수록 과실이 덜 굵어요. 그래서 신초 같은 거는 그래도 붙잡아 맸으면 좋은데 이미 이렇게 굵어졌는데 적관리 아깝잖아요. 요 중간에 달면 제일 좋은데, 그래서 짧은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굵은 가지만 이렇게 놔두면 되겠는데, 짧은 가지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, 긴 가지 같은 경우는 향후 얘가 더 굵어지거든요. 얘네들보다도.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붙잡아 들어매면 제일 좋은데 여기 참 딜레마예요. 사실상 여기가 더 굵어지거든요. 여기는 이제 내려가기 때문에 신초가 여기서부터 발생 막 할 거라고요. 얘는 신초 발생 잘 안 해요. 그래서 여기 있는 가지 중에 제일 굵은 거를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짧다고 따지 마시고, 여기 이미 굵어진 가지는 어떡하겠어요? 정리해 버릴까요? 정리도 못 한다니까, 이렇게 돼버리면.
우리는 여기 끝에다 놔두지 말라 그러거든요. 근데 굵은 걸 떼니까 쑥 올라오잖아요. 그럼 얘가 이제 굵어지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우리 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적과를 이렇게 보면 굵은 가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, 이럴 경우에는 이쪽 가지를 좀 많이 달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여기를 어쩔 수 없잖아요. 다시 쑥 올라온다니까, 이러면. 그러니까 얘가 다시 굵어지고, 좀 점점 굵어지고, 이렇게 하겠죠. 두 개만 달아야 되겠네요. 굵어지고 굵어지고 또 처지잖아요. 얘가 굵어질 동안에 얘가 더 굵어지니까 처지면서 얘도 굵어지겠죠. 그러니까 가지가 이렇게 처지지 않을 때는 몰라도 자꾸 얇은 신초 같은 경우에는 끝에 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, 원리상. 그렇다고 우리 다 뭐 고추처럼 붙들어 맬 수가 없잖아요. 제가 지난 말씀드렸다시피 가지가 이렇게 있으면 맨 위에를 많이 달아주시고, 45도일 때는 중간을 많이 달고 처질 때는 여기 달아라 했는데, 그거는 얇은 가지가 아니라 조금 더 이런 가지, 굵은 가지들이에요. 지금 이 정도의 가지 있을 때는 가지 이래 돼 있으면은 이쪽을 많이 달고 끝부분은 많이 달아주지 마십시오 라고 했던 거예요. 들 수 있도록. 여기는 달지 마시고, 여기는 이제 중간에 많이 달아야 되죠. 적과가 참 욕심을 버리기 아깝고 본인이 하려고 아까워서 못 따고 남이 하면은 잘 안 되고, 그게 적과인 것 같아요. 저도 이 적과를 하면서 굉장히 고민스러운 것도 많아요. 왜냐면은 열매 하나하나가 가격을 치면은 제법 나오는 가격들이니까, 나무 수형을 보고 굵은 가지에는, 아니 좀 힘 좋은 가지는 많이 달고 힘 적은 가지는 적게 달고 하는 그런 원리니까요. 그래서 적과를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말을 못할 것 같아요. 본인이 직접 느껴봐야 되고 재배를 통해서 본인이 깨달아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지 않는 이상은 뭐 답이 있겠습니까?